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희락과 평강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유대인들도 잘 모르는 영혼의 양식 그리고 생명과 영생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를 자라게 하시고 동산 중앙에 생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 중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자 선악을 아는 일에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되었으므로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선악과를 먹고 생명과도 먹고 영생하지 못하도록 그룹들과 화염검으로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함으로 그 후로 아무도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생명과를 따먹으면 영생의 길을 가지만 선악과를 따먹으면 영생이 없는 사망의 길로 잘못 들어서게 됩니다. 아주 심각한 선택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으므로 천벌을 받아 죽어야 하는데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안 죽었잖아. 안 죽었잖아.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육체의 생명은 살았으나 하나님을 향한 영혼의 생명, 영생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창세 이후로 오늘날까지 아담의 후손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있으므로 육체는 살았으나 영혼 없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고 있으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흙에서 태어나 육체의 몸을 가졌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하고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육체로 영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에덴 동산에 생명과와 선악과를 두시고 하나님과 사람이 더불어 연합하고 동거하는 영생의 계획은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끝나버렸습니다. 그 결과가 창세기 6장의 대홍수 심판으로 하나님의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강포가 심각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하시고 무릇 생명의 기식이 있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죽으리라 하시고 노아에게 잣나무로 방주를 짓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되는 비결을 가르쳐 드릴게. 짜장면 한 그릇 사시겠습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 겁니다. 또 마음과 심령과 생각 속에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과 생각과 판단 기준을 가지고 살고 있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장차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선악과는 한 나무에서 자라나는 하나의 과일입니다. 선을 알게 하는 과일과 악을 알게 하는 과일이 서로 다른 나무가 아니고 한 나무에서 열린 동일한 열매입니다. 서로 다른 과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나는 어찌하든지 선에 이르려 하고 선을 행하려 하고 선을 꿈꾸고 살아도 이 자체가 선악과를 따먹는 부정적인 일이니까요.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고 했을까요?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지 않고 생명의 양식과 생명의 음료를 먹고 마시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디베랴 광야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5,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조각이 12광주리에 넘쳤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이 표적을 보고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선지자라고 합니다. 먹는 문제, 즉 육체의 양식과 생활의 구원을 해결할 수 있는 당세 최고의 지도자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돌로 떡덩이를 만드는 일도 아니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면 12광주리의 떡으로 이스라엘 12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튿날에도 어제 표적을 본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 가버나움으로 몰려오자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고 묻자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고 합니다. 이에 그러면 우리로 보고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하자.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고 하시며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던 유대인들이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쟤가 지금 어떻게 하늘로서 내려왔단 말인가. 유대인들은 육체의 양식과 영혼의 양식, 생명의 영생에 대하여 전혀 알지 못하므로 거짓말처럼 들리고 아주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여기까지 듣던 유대인들이 사람이 어찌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하고 이는 천부당 만부당하다고 서로 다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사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에 제자들까지 수군거리면서 이 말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고 어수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자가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찌하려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고 하십니다. 이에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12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고 묻자 시몬 베드로가 주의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에 죽은 나사로를 두고 마리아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믿느냐고 묻습니다. 즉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과 영생은 죽음과 부활의 본질과 같은 내용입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은 생명과 영혼의 양식과 음료에 대해 우리가 예수를 알고 그 부모들을 아는데 어떻게 하늘로서 내려왔단 말인가 하고 사람이 어찌 능히 제사를 우리에게 주어 먹이겠느냐 하고 수군거리며 다투며 오히려 의심하고 믿지를 못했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함께 하던 많은 제자들과 영혼과 생명의 말씀과 양식에 대하여 이 말씀은 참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고 떠나버렸습니다. 오병이어는 육체의 양식이지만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와 살은 영혼의 생명 양식입니다.
유대인들과 제자들도 이해하기 어려웠던 생명과 영생의 양식을 이방인들인 우리가 쉽게 이야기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의 영혼의 양식은 결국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예수님과 나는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피가 우리 몸속에 흐르고 예수님의 생명의 살이 내 몸속에 살이 되어야 우리는 참으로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가진 새 사람, 또 다른 닮은 사람이 되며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회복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가죽옷을 입은 사람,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사람, 영생의 생명세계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생명 양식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회복되어야 합니다. 제자들은 오순절날 성령을 받은 이후 완전히 변화되어 그리스도의 분신처럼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 교회를 세우다가 순교하였습니다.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우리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예수님의 생명 양식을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의 새 생명, 새 사람으로 부활과 영생에 참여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제 우리는 선악과가 아닌 예수님의 생명과 즉 생명의 떡과 생명의 음료를 먹고 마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영생의 삶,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